날씨데이 25년 11월 26일 수요일. 올 아침 전국은 기온이 영하까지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중부와 영남 내륙에서는 아침 최저기온이 0도 부근인 가운데 낮 동안 차차 기온이 회복되어 서울, 경기, 강원 영서에서 낮 최고 기온이 8에서 10도로 오르겠고 남부 일부와 제주권에서는 영상 10도 안팎까지 올라 따뜻한 편이겠습니다. 다만 바람이 약간 차가워 체감 온도는 기온보다 낮게 느껴질 수 있어 외출 시 겉옷 하나 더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늘은 오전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맑거나 구름이 많겠고 오후에는 햇살이 눈에 띄게 밝아지면서 대체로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저녁에는 기온이 다시 내려가니 야외 활동을 마친 후에는 빠르게 체온 관리해주세요. 미세먼지의 경우 전국 권역에서 좋음에서 보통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수도권, 충청권, 영남권은 오전 시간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른 시간 실외 활동이나 통학 출근 시에는 가볍게 환기하고 호흡기 민감자나 노약자는 마스크 착용 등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활기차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입시미술은 전주 디자인고흐 미술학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